아, 지구야, 왜 또 거기 있어? 아, 진짜 TV 볼까? <laughs> 아, 지구야, 과자 먹을래? 우리 과자 먹을까? 과자. 지구야, 너도 먹을래? 아이, 치우래요? 안 먹을 거야? 지구야, 우리 이제 뭐 할까? 산책 갈까? 어, 산책 좋다. 산책 가자. 지구야, 산책 나오니까 어때? 좋아? 나도 그래. 지구야, 잠깐만. 으차. 어, 타임, 타임, 지구야, 지구야, 자, 타임. 어, 지구야. 지구야, 잠깐만. 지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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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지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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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있어? 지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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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구야. 내가 잘못했어, 지구야. 나랑 같이 가자, 이제. 내가 잘해줄게. 나랑 같이 가자. 아, 이런 게 있구나. 지구야, 앞으로 내가 잘해줄게. 지구야, 불필요한 전력 낭비 안 하는 나 최고로 멋있지? 너 방금 환경을 지키지 않는 행동을 했어.
제가요?
다음부턴 종이 영수증이 아니라 전자 영수증을 사용하도록 해. 지구야, 전자 영수증 사용 권유하는 나 너무 멋있지? 어, 예린아.
안녕하세요.
여기 물건.
감사합니다.
그래 그래. 조심하고.
네.
어이. 지구야, 한 번 쓴 물건도 끝까지 책임지는 나 완전 멋있지?